안녕하세요. 혈당은 조용히 오르고 우리 몸은 모르게 손상됩니다. 하지만 단순한 한 줌에 아몬드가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아몬드와 함께 먹으면 혈당 관리 2배가 되는 식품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아몬드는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되는 대표적인 식품입니다. 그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아몬드에는 인지질이 풍부해 손상된 세포막을 복구하고 췌장의 베타세포 기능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인슐린 분비가 원활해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둘째, 아몬드에 들어있는 비타민 B2, 즉 리보플라빈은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촉진합니다. 미토콘드리아는 포도당을 에너지로 전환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효율이 높아지면 혈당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셋째, 아몬드의 불포화 지방산은 항염 작용을 합니다. 만성염증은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키는데 아몬드는 이를 억제해줍니다. 실제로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아몬드를 주 5회 이상 섭취한 사람들은 제2형 당뇨병 발생 위험이 27% 감소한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아몬드는 단독으로 섭취해도 좋지만 몇 가지 식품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먼저 그릭 요거트입니다. 단백질 함량이 높고 장내 유익균이 만들어내는 부티르산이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째는 사과입니다. 사과에 포함된 우르솔은 근육량을 늘려 포도당 소비를 촉진하고 플로리진은 신장에서 포도당이 재흡수되는 것을 억제합니다. 셋째는 실론 계피입니다. 일반 계피와 달리 인슐린과 비슷하게 작용하는 성분이 들어있어 혈당을 직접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넷째는 호두입니다. 아몬드에는 부족한 오메가3 지방산과 멜라토닌이 풍부해 혈당 조절과 수면 개선에 모두 도움이 됩니다. 섭취 시점도 중요합니다. 아침 6시에서 8시 사이에는 코르티솔 호르몬 분비가 높아 혈당이 오르기 쉬운데 이때 아몬드를 함께 섭취하면 혈당 상승을 막을 수 있습니다. 오후 2시에서 4시는 인슐린 민감도가 가장 좋은 시간으로 이때 아몬드와 그릭 요거트, 사과, 계피를 함께 먹으면 효과적인 간식이 됩니다. 저녁 7시에서 9시 사이에는 아몬드와 호두를 소량 섭취하면 수면 질을 높이고 야식 욕구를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흔히 갖고 있는 오해를 짚어보겠습니다. 과일은 혈당에 해롭다고 피하는 경우가 많지만 사과 같은 과일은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합니다. 견과류는 칼로리가 높다고 꺼리지만 실제 흡수율은 표시된 칼로리의 약 70% 정도이며 건강한 지방 덕분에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발효 유제품은 유당이 분해되어 혈당의 부담이 적고 오히려 장 건강과 혈당 조절을 동시에 돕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